볼게. 잠깐만요. 그 포즈 안 됩니다. 허리에 힘이 들어가야지요. 아니, 허리에 힘 들어가라니까 왜, 왜 이렇게. <laughs> 목을 왜 들어, 목을. 그냥 허리에 힘, 허리에 힘 빡 줘봐. 얘들 다, 다 늙어서 한의원에서 다 만나는 거 아니야? 전채아 할머니, 엄태웅 할아버지, 다 이렇게 어, 허리에 힘 딱 주고 보겠습니다. 크기를 비교하래. 어? 더해봐 얼마야? 이것도 더해봐 얼마야? 그렇지. 똑같은 건 전부 다 없애버려. 그지? 어차피 같으니까. 그지? 그렇지. 어... 누가 더 클지 예상 한번 해볼까? 계산하지 말고. 그치? 이거일 것 같아. 이거 반이지? 이거 반보다 커. 그럼 일보다 크지? 이거 반보다 살짝 크지? 구의 절반은 사 점 오잖아. 그치? 근데 육분의 일이 좀 많이 작아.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해서는 일이 안 돼. 이거지. 어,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일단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계산도 할 수 있어야 되니까 갑니다. 육과 구를 통분하면 십. 아, 또 그분이 오셨어. 그치? 십팔 분의 얼마? 삼. 십팔 분의 십. 얘 봐봐. 일 안 되는 거 보이지? 일이 안 돼. 이건 뭐냐면 사분의 삼이고 얘는 사분의 얼마입니까? 이지. 그러면 사분의 오니까 일보다 크지. 그러니까 서로 얘를 통분을 해보지 않아도 일보다 크네, 일보다 작으네. 이렇게. 되겠지? 음. 칠 번. 야, 학교 시험에서 이제 분수 뭐 이런 거 틀리면 안 된다. 자존심이 있지, 그지? 어, 선생님에 대한 배신이야, 틀린다는 거. 그러니까 시험 칠 때 잘 쳐. 배신이지. 어, 이런 게 배신이야. 선생님 배신자 싫어. 배신. 그치? 누가 배신자가 좋겠어? 음, 자, 배신자 싫어. 볼게. 배신하면 쏘겠습니다. 뭐 커피를 쏜다고? 치킨을 쏜다고? 아이고 참. 야, 장난 아니다. 배신하면 <laughs> 치킨을 막 쏴. 어. 포켓몬빵 내가 어떻게 사. 자, 두 도막을 겹치지 않게 이었습니다. 겹치지 않게 이었으니까 더하기만 하면 되지. 자, 또 더한다. 요거 이와 일을 더해서 삼이라고 쓸까? 뒤에 분수들 봐. 사라고 미리 써놓을까? 사라고 미리 써놓을게. 일 넘을 것 같아. 통분해. 십오 분의 십이, 십오 분의 십. 얘가 삼만 주면 되지? 삼만 주면 일 만들어주고 삼 주면 얼마가 남아? 칠 남지? 그럼 남는 칠, 분모 십오, 요게 미터 쓰고 정답. 요렇게 되지?
육분의 오. 여섯 칸 중에 다섯 칸. 색칠. 짠, 여기까지. 잠깐만. 오연서. 핸드폰 앞으로. 핸드폰. 수업 전 준비 과정이었어? 수업 시간 오늘 삼십오 분에 일찍 왔네? 얼굴에 억울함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핸드폰을 앞에 내고 오늘 열공하시면 되겠습니다. 뭐든 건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설득이 잘 안 되네? 어, 긍정적. 그런 거지. 내가 만약에 자전거에 치여서 좀 다쳤어, 그지? 차에 치이지 않길 다행이다. 긍정적. 왜? 무한 긍정. 무한 긍정.
그거
오, 죽지 않아 다행이다. 어, 난 열심히 치료받아서 또 빨리 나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뭐. 왜?
나 때문에 손해보는 건가?
긍정적. 무한 긍정. 그지? 어, 선생님 완, 완전 긍정인데? 어, 이거보다 더 나쁘지 않으면 다행이지 뭐. 그치? 그렇게 생각하고,
만약 차에 치인다.
어, 너희 차에 안 치여봤지? 선생님 차에 치여봤어. 중학교 일 학년 때. 너 차에 치여봤어? 선생님 되게 많이 다쳤었어. 여기, 여기 무릎 살 다 나가서 뼈 보일 때까지 살이 다. 음, 날라갔지. 차에 치여서 진짜 날랐어. 음, 음.
엄청 아팠어요?
의식을 잃었지. 뼈 무슨 색깔인지 그, 그 붕대로 둘둘, 둘둘 감아놨는데 미라. 이렇게.
하얀색인가? 살짝 노란?
자, 그러니까 진짜 차 조심해야 돼. 봅니다.
선생님, 저는 아빠한테 치여
아빠한테 치여봤다고? 아빠 좀 힘 세시게 생기셨더라. 어, 아빠, 아빠한테 치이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자, 자, 집에서 조심하십시오. 아빠한테 치이지 마시고. 자, 요거 육분의 사고 요거 육분의 오니까 결과는 육분의 얼마겠어? 일인데 그림으로 굳이 표현하자면 이게 삼분의 이니까 여기까지 색칠하는 거란 말이야. 맞지? 그러니까 요거를 요렇게 탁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 부분을 없애버리면 여기 몇 칸이 남는다? 한 칸만 탁 남는다. 어? 주황색으로 바뀌었어? 자, 요 한 칸만 이렇게 남는, 어머, 이게 뭐야? <laughs> 자, 한 칸만 남아, 그지? 그래서 요 한 칸에 해당하는 게 정답이다. 육분의 일. 여섯 조각 중에 하나. 됐죠? 구 번. 두 끈의 길이의 차는 얼마입니까? 뭐? 꺼. 빨리 써, 빨리 써. 선생님 눈 감아줄게, 빨리 써. 자, 이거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야 되는데 선생님이 지금 굳이 이거 삼십육으로 바꿀 필요 있어? 이거 십팔로 바꿀 수 있겠다. 그지? 뭐 더 갈 필요 없습니다. 아, 또 십팔. 이거지, 그지? 정답은 십팔 분의, 근데 이렇게 쓰면은 이거 약분이 안 된 건데요?
어허, 뭐라고 써야 돼?
오분의 일.
그렇지. 구분의 이라고 쓰셔야 됩니다.
안 돼. 틀렸다.
항상 약분을 염두에 둬야지.
약분을 안 했네.
약분을 해야 되죠. 약분 한 사람 손 들어봐. 아이고, 정확한 인간들. 잘했어.
정확하다. 난 정확한
음. 두겸아, 네 자리 앞으로 와라. 두, 김두겸!
정확한
앞으로 와. <laughs> 자, 교통정리하겠습니다. 연주야, 연주도 앞으로 오면 되겠다. 무열이 자리 비었나? 무열이 자리는 있지.
삼십 분만 더
온도 좀 낮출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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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요, 나 처음.
자, 갑니다.
선생님 이거
이만큼 마셨대. 남은 것은 요거 두 개 통분해야 되겠다. 얼마로 통분을? 얼마? 육십삼? 오호. 구칠, 육십삼이니까 칠칠에 사십구. 육십삼 분의 세 배니까요. 삼십. 그러면 육십삼 분의 십구 단위는 리터. 이렇게 되겠죠. 물론 절대로 친구한테 이십일 분의 십만 마셔. 이렇게 대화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어, 그렇죠. 한 대 맞습니다. 자, 두 수의 차를 구하라 라고 하는데 요 구분의 이를 통분해서 십팔 분의 또 십팔이네. 얼마? 육. 그래, 열여덟 분의 보고 있나 확인 중이었습니다. 자, 요거 세 배니까 얼마? 십오. 어, 요렇게 일단 바꿔놓게. 그러면 두 수의 차라고 하는 것은 야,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 돼.
아니요, 아니요.
아빠랑 너희 나이 차이 구하는데 막 너희 나이에서 아빠 나이 막 빼?
마이너스 몇 나오지 않나?
그래서 이쪽으로 빼줘야 되겠죠. 오에서 일 시원하게 빼줘도 상관없겠지? 어, 사와 십팔 분의 십오에서 십팔 분의 사를 빼면 십팔 분의 십일 약분됩니까? 아니요. 어떤 수에 정범아, 성진아 앞으로 자리 비어있으면 앞으로 와. 육분의 일을 더했더니 이거 쓸 때 육분의 일이라고 쓰지 말고 앞날을 예상하고 쓰자. 그렇지. 삼십 분의 음, 이와 삼십 분의 뭐가 되었다? 그럼 됐네. 어떤 수 끝났네. 어, 그렇지. 오 더해서 십사 되는 애 구에 구. 여기 자연수 이는 여기서 그대로 왔겠지. 이와 삼십 분의 구가 정답입니다.
어, 선생님, 약분됩니다.
그러네요. 십 분의 얼마입니까? 삼입니다. 선생님이 동네 구경하는 동안 송현이가 약분하는 걸 찾았습니다. 보자.
좋습니다. 뭐라고? 뭐가?
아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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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걸 봤어요. 아.
야, 동네 아저씨들 왜 이래?
팔으로 나눌 수 있어요, 저거?
뭐, 뭐, 뭐. 삼십 분의 구. 아유, 김씨 아저씨 삼십 분의 구, 십 분의 사. 자, 또 갑니다. 십삼 번. 잠깐만, 선생님 교통정리 좀 하고. 연서. 연서 안 왔나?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오연서 말고. 연서 또 둘이구나. 자, 간다. 틀린 부분 찾아라 라고 하고 있어. 하, 처음부터 틀렸네, 처음부터. 보여? 요거 네 배 된 거지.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됩니까? 어, 요거 뭐라고 써야 돼? 팔이라고 써줘야겠지. 요것도 맞는지 확인. 사, 구? 그러네. 구, 삼, 구, 이십칠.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지. 그치? 그럼 바르게 계산을 한번 해보자. 밑에다가 삼십육분의 팔, 삼십육분의 이십칠인데 팔에서 이십칠을 못 빼니까 홍채 들어갑니다. 답만 바로 쓰겠습니다. 요거 일 주면 일에서 일 빼겠지? 자연수는 사라지는 거 인지됐지? 도토리 홍채. 자, 삼십육에서 이십칠을 바로 빼줘. 삼십육 올릴 건데 거기서 이십칠을 빼. 얼마야? 구지. 그 구에다가 아껴놨던 팔을 더하면 되겠지. 얼마? 십칠. 그래서 답은 삼십육분의 십칠입니다. 되겠습니까? 음. 일이 올라가면서 삼십육을 그대로 사용해서 뒤에 걸 그냥 빼주는 게 편해, 그지? 계산이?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 아껴놨던 팔을 더하기만 하면 돼. 자, 페인트 가겠습니다. 선생님 학원 페인트 내가 다 칠했다. 자, 어, 진짜 다. 노란색, 파란색, 저 베이지 내가 다 칠했어. 자, 사용하고 남은 비싼 거 칠했어요. 냄새 안 났어. 사용하고 남은 페인트가 일과 육분의 오라면 사용한 거 얼마냐 라고 했으니까 덧셈 뺄셈. 자, 처음에 이만큼 있었어. 앞날을 예상하고 분모 조절. 그렇지. 여섯 배니까 십이. 이거지, 그지? 그럼 생각해봐. 여기에서 사용한 거 빼야지 남은 거 나오겠지. 그러면 반대로 남은 거 빼면 사용한 거겠지. 그래서 일과 육분의 오를 빼줍니다. 삼십, 다섯 배. 이거지. 또 홍채 들어간다. 홍채. 바로 답쓰기. 요거 일 줄 건데 일 주면 이에서 일을 빼는 거지. 그래서 자연수는 일 되겠지. 삼십을 줬을 때 삼십에서 이십오를 바로 빼. 그럼 오가 남지. 근데 아껴뒀던 십이가 있어. 십칠이지. 어, 그렇게. 삼십분의 십칠 리터. 이렇게.
되겠습니까? 이야, 계산 잘했는데, 서영이? 봅니다. 채점한 거 멀리서 보니까 오징어 게임 같네? <laughs> 아주 세모가 그냥. 자, 야, 이거 봐봐. 여기에서 생각해봐. 이게 오징어야. 근데 이만큼 뜯어먹고 또 이만큼 다리를 뜯어먹을 거야. 그러면 남은 오징어야. 생각해. 근데 다리 좀 뜯어먹고. 선생님 오징어 얼굴 좋아해.
맞아요.
그치? 눈알?
눈알 이거 그 맥반석 오징어 그 눈알이 뭔가 조금 튀긴
아, 진짜? 음.
그래가지고 이게 딱딱하긴 한데 이거
그럼 봐봐. 그런 거야. 자, 뜯어먹는 애들끼리 먼저 계산하는 거 이거 어때? 뭐 예를 들어서 다리 두 개 뜯어먹고 다리 다섯 개 뜯어먹으면 다리 일곱 개 뜯어먹는 거잖아. 자, 뜯어먹어 보겠습니다.
오징어 다리가 열 개니까.
오징어 다리 열 개야? 한 삼십 개 됐으면 좋겠다. 많이 먹게.
좀 몸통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정체불명.
간, 갑자기 기생충 왜? 아니, 선생님이 오징어 해부해 본 적 있어서 기생충 하면 기억나는 게 좀 있어.
아, 오징어 아니야.
생, 생명체들은 그 해부를 하면 그 안에 기생충들이 있어. 그래서 해부할 때 되게 좀 징그러워. 음, 해부학 배울 때. 자, 더 이상 얘기하지 마. 지금 오징어 맛있게 먹는 거 생각했는데 누가 기생충 얘기.
선생님.
쉿, 쉿. 뜯어 먹을 거 계산한다. 일하고, 요 일하고 이하고 하면 총 삼. 십사분의로 바꿀 수 있겠지. 요거 십사분의 얼마? 팔. 요거는 십사분의 구지. 이렇게 되네? 그러면 얘는 사와 십사분의 삼 좋습니다. 이거지, 그지? 이만큼 뜯어 먹을 거야. 뜯어먹기, 뜯어먹기. 근데 얘가 오와 십사분의 얼마입니까? 칠이지요. 이게 원래 오징어야. 근데 쌤이 이만큼 뜯어 먹었어. 그럼 남은 오징어는 일과 십사분의 사. 아하, 지운다. 그렇지. 칠분의 이. 이렇게 되겠지. 이해돼? 어, 얘도 뜯어먹을 거고 얘도 뜯어먹을 거니까 일단 얘네들을 더해서 뜯어먹을 양을 정하는 거지. 그런 다음에 한꺼번에 샥 빼버리는 거야. 되겠습니까, 개념? 음. 뭘 아니네. 아, 기생충 얘기하지 말라고.
기생충, 기생충.
쉿. 마지막 문제입니다. 아니, 요 일 회의 마지막 문제라고.
아, 아, 난 또 끝이란데.
우리 관계는 그렇게 끝내면 안 되는 거지. 아직 우리에겐 시간이 있어. 기역, 니은. 길이는 몇 미터입니까? 자, 여기서 여기를 구해줘야 되는데 봐봐. 요걸 아니까 요걸 전체에서 빼면 될 것 같아. 근데 전체는 이 녀석과 이 녀석을 어떻게 해줘야 돼? 더해줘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일과 사를 더해서 오라고 써도 되겠는데 뒷부분이 일을 넘지 않을 것 같아. 어, 십오분의 구, 십오분의 이. 이거야, 그치? 됐지? 자, 우리 이렇게 전체를 구해놨습니다. 두 번째 계산은 이 전체 얘에서 얘를 빼줘야 돼. 맞지? 자, 뺄 수 있을까? 오와 십오를 분모 얘 보고 얼마로 만들어주면 좋을까? 육십. 네 배 했어, 그지? 그럼 십일을 네 배 하니까 사십사 빼기 이와 육십분의 세 배네. 세 배. 오십일. 못 빼. 자, 또 홍채 들어간다. 어차피 제가 일 빌려줄 거야? 그럼 사에서 이를 빼겠지? 이야. 우리가 육십이 올라가면 그 육십에서 오십일을 바로 빼버려. 그럼 굳이 아껴놨던 사십사와 더하면 돼. 오십삼이죠. 육십분의 오십삼 미터가 정답입니다. 되겠습니까? 약분되니? 아니요. 정답. 이거 맞아 사람? 오호, 잘했어. 정리.